사실 이 주제를 제일 생각을 안 했어요. <laughs> 이게 사실 부담스러운 주제잖아요. 이게 얘기를 하면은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생각을 <laughs> 진짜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습관을 얘기하려면 이제 제 옛날 얘기도 뭐 해야 될 것 같고 하는데, 뭐 운동은 제가 그래도 꾸준히 하고 있고 한데, 사실 서평 쓰고 이런 글쓰기 관련해서는 제가 꾸준히 못한 것 같아요. 그냥 학교 가는 것도 그렇고 회사 가는 것도 그렇고, 아 내가 저기를 뭐 가고 싶다 뭐 이렇게 목표가 있던 게 아니라 뭐 막연히 아 저기 좋은 데니까 뭐 대기업이나 뭐 좋은 학교나 그냥 이런 데 뭐 생각하다가 뭐 물론 못 가죠. 그러니까 그래서 <laughs> 약간 뚜렷한 목표가 없고, 그러니까 이제 뚜렷한 계획이 없고, 그래서 그냥 너무 좀 적당히 살아온 게 아닐까. 그냥 그 무리에 맞춰가지고 그거에 이제 최소 만족 지점만 사실 넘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너무 무리 없이 좀 살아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서평이나 이런 것도 좀 체인지 그라운드도 좀 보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꾸준히 해보려고 하는 게 이제 글쓰기거든요. 그래서 서평 포함해서 나의 생각이나 내 아웃풋을 이런 거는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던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좀 써봐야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블로그 메뉴도 써놨어요. 메뉴는 <laughs> 게시판은 만들어놨는데 이게 안 올라가. 업로드가 0이에요, 지금. <laughs> 게시판은 만들어놓고 이게 하나를 뭘 하는데 좀 느린 것 같더라고요, 제가 했을 때. 그래서 그거를 서평 쓰는 것도 한 목요일까지 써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뭐 1시간 내에 써야지, 2시간 내에 써야지 이렇게 해야지 좀 쓰는 것 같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계속 뭐 완벽을 좀 추구하는 거잖아요. 다들 이 정도만 써도 되는데 아 뭔가 좀 더 나을 것 같고 이러니까 여기서 시간이 더 걸리고 그래서 더 못하는 것 같아서 아 시스템 수준을 낮춰가지고 그냥 A4 뭐 반장에서 한 장 정도로 해서 그 글쓰기를 좀 꾸준히 주 5회 정도로 서평 포함해서 이제 주말을 쉬어야 되니까 저도 그래서 <laughs> 평일 뭐 5번 한다는 게 아니고 이제 주말 포함해서 5번 정도 네, 그런 아이템을 계속 생각을 해가지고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게 신박사 TV에서도 얘기하셨듯이 이제 계속 신박사 TV 하루 한 번 찍으니까 그 생각을 계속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걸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하루 종일 뭐 어떤 걸 쓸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저희 뭐 회사에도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 누군가 이제 승진을 하고 뭐 리더의 자리에 갑자기 이렇게 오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같이 욕했는데 그 자리에 올라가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나쁜 사람은 아닌데 그 사람도 자기 생각이 없었던 거죠. 그게 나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자리에 올라가니까 배운 게 그거라서 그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자기 생각이 없으면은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구나. 그래서 저도 아, 이거 내가 이 상황이 됐을 때 뭘 해야겠다. 나는 저 사람이면 어떤 걸 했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써놔야지 뭐 나도 나중에 그 자리에 올라갔을 때 아, 내가 이런 생각을 했었고 뭐 이런 거를 좀 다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개인적으로는 원래 일기를 5년간 썼다가 귀찮아서 지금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일기를 좀 공적으로 쓴다고 좀 생각을 하고 뭐 이런 사적인 얘기라도 이런 걸 뭐 하게 된 계기라던가 이런 걸 쓰면 되잖아요. 그래서 뭐 누가 진짜 뭐 엄청난 뭐 기사를 쓴다거나 누구한테 도움이 되는 걸 쓰자 뭐 이렇게 너무 거창하게 하지 말고 그냥 작게 그냥 뭐 간단한 생각이라도 좀 정리를 하고, 그래서 퇴근 언제 언제 어디서 할 것이냐 이게 급하게 썼어요. 아까 막 <laughs> 퇴근 후에 이제 11시 전 마감으로 해서 정리 쓰는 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아무래도 그 내가 앞으로 어떤 습관을 들일 것인가? 이게 저는 이제 정체성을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는 방향성을 찾아 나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또 그걸 구현하는 데 있어서의 이제 어떤 습관 이라는 관점으로 좀 생각을 많이 했어요. 또 이 책에서도 정체성에 대한 내용이 가장 좀 인상적이었고, 근데 저는 이제 결국 정체성이라는 게 어떤 사람이 되어 가는가인 것 같은데, 저는 좀 비즈니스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마케팅 회사를 들어갔는데 그때 그 저희 대표님이 했던 얘기가 좀 되게 인상적인 게 있어요. 그러니까 비즈니스라는 것은 누군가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고 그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 시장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뭐 의류 시장, 뭐 자동차 시장 이런 게 아니고 의류더라도 뭐 시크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고 뭐 엘레강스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고 이렇게 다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해결하는 사람이 곧 사업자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저 되게 마음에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럼 나도 어떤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쭉 20대 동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도 하나 갖고 있는 이제 좋은 습관 중에 하나가 이제 운동하는 건데, 이제 그 경험치들이 쭉 쌓이면서 되게 어떤 컨디션이라는 개념을 제가 좀 생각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다 근사한 인생을 살고 싶고 어떠한 것들을 열심히 다 해나가고 싶은 데 있어서 환경 설정이 중요하다 하잖아요. 근데 그 환경 설정의 가장 그 기본되는 그 뭐지? 베이스가 저는 이제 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더라도 열심히 하고 싶은 어떤 감정, 기분 좋은 감정, 그리고 쾌적한 상태. 그러니까 뭔가 하는 데 있어서 막 아프거나 막 짜증이 있거나 이제 이러면 안 되니까. 근데 그거에 대한 힌트를 저는 이제 그 취미로 운동을 계속 하면서 좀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단순히 운동을 하면 몸이 좋아지거나 뭐 다이어트가 되거나 이런 걸 떠나서 호르몬의 기전에 어떤 굉장히 중요한 턴키 역할을 하는구나. 그리고 그것들을 이해하는 과정에서 이제 영양, 수면, 그다음에 그 외에 저도 이제 술, 담배를 안 하는데 저는 이제 끊었거든요. 근데 그 끊은 이유가 그 컨디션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운동에 대한 이제 습관이 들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 건강해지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데 좀 운동을 좋아하게 되면은 운동을 하려고 건강을 생각을 해요. 컨디션이 나빠지면 안 되니까. 예, 좀 그런 게 있어요. 예. 이제 그러면서 내가 먹는 것들, 근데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뭔가 개인적이지 않고, 그러니까 몸이라는 게 되게 생각보다 비슷하다, 사람들이. 그래서 결국에 중요한 게 이제 영양, 그리고 잠자는 거, 이제 운동인데, 이것들을 어떤 이제 생물학적인 좀 알고리즘을 잘 활용을 해가지고 어떤 하나의 이론, 그다음 방법론을 만들면 어떨까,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필요한 것들이 뭘까? 사람 몸은 이제 전 세계인들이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글로벌 시장을 나가야 된다. 이제 영어 준비해야 되고 마케팅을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사람들이 결국에 무엇을 원하고 무엇에 반응을 하고, 그러니까 어떤 그 행동경제학적인 것들, 그래서 독서와 글쓰기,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을 쭉 이제 나열을 해보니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웨이트 트레이닝, 그 다음에 그것들을 제가 1인 기업으로서 일단 처음에 구현할 수 있는 그 개발 실력, development, 그 다음에 리딩, 독서, 그 다음에 English, 그 다음에 글쓰기 능력, writing, 그 다음에 마케팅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전까지는, 시간이 다 됐는데 조금만 더 말씀드릴게요. 그 전까지는 이걸 뭘 하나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막 준비를 너무 막 그 많이 하려고 하고 제대로 해야 된다는 생각에 시작을 못했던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책을 읽고 딱 OX로만 이제 체크를 하자, 일단은 습관을 들이자 해서 그 앞에 글자만 딱 따보니까 그 WDREWM 이렇게 해갖고 우드리움 이렇게 딱 되더라고요. 나라는 어떤 사람을 키우는 리움 어떤 공간이 된다. 이 6가지 세부 프로젝트는. 그래서 WDREWM 이렇게 해갖고 딱 그 8월 1일부터 이제 OX로만 이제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뭐 양이나 이런 거에 상관없이 예, 일단 하는 거에 의미를 두는, 예, 이제 그걸 한번 시작을 해보자. 그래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이제 계속 화두가 독서는 조금 잡힌 것 같은데 항상 운동이 문제예요. 근데 운동이 문제인데 최근에 설민석 작가님의 조선왕조실록 그거를 다시 한번 봤거든요. 그게 되게 짧게 짧게 잘 써 있어가지고 재밌어서 한번 보는데 거기 세종대왕 그 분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세종대왕이 비만이셨대요. 아셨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비만이었냐면은 그 비만으로 인해서 건강이 너무 나빠지고 그걸로 시력을 잃을 정도로, 그래서 40세 때 시각장애인 수준으로 시력이 나빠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그 건강에서 이제 비롯된 건데 워낙 책을 많이 읽고 일도 너무 많이 하고 완전 워커홀릭인 거예요. 근데 이분이 근데 왜 비만이냐면 그 육식을 그렇게 좋아하셨대요. 그래서 매 끼니마다 고기가 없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게 조선왕조실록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그 세종의 아버지가 태종, 이방원이죠. 근데 죽으면서 이제 아들 걱정이 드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죽으면 3년상을 치러야 되는데 3년상 동안 고기를 못 먹는 거예요. 근데 세종이 얼마나 고기를 좋아하는지를 알고 있으니까 그게 걱정이 돼서 그걸 조선왕조실록에 쓴 거예요. 그 역사, 그 사기가, 사서가. 근데 뭐라고 썼냐면 자기가 죽어도 세종이 고기를 계속 먹게 하라고. 그걸 유언에 남긴 거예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이 정도로 좋아했구나. 그래서 되게 그 세종대왕이 몸이 굉장히 비대하고 그래서 이제 시력을 잃을 정도로 그게 이제 악화되다 보니까 그랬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한 번 더 그 건강에 대해서 이제 동기부여가 됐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제가 씽큐베이션 다른 모임이 하나가 더 있어서 목요일 날도 저희가 이 책으로 나누는데 이제 운동을 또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보통 보니까 한 하루에 한 5,000걸음에서 7,000걸음을 걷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7월에 이 습관을 10,000보를 걷는 거를 너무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매번 실패하는 거죠. 그래서 5,000보, 7,000보만 걷고, 물론 이제 일주일에 1회 웨이트 트레이닝은 이제 받거든요. 근데 이거를 못 넘는 거예요, 어느 순간. 그래서 이제 이거를 1만 보를 넘기겠다고 그러면서 이제 12시부터 3시까지는 비행 모드로 해가지고 점심 먹고 무조건 이때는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으면 5,000보가 더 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판이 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목요일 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가 또 나누고 또 다른 싱커분들도 나누면서 이걸 이제 인스타그램에 찍어서 인증을 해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지금 인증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66 챌린지라고 해서 그 66일 동안 어떤 습관을 지속을 하면 그게 완전히 체화가 돼가지고 혼연일체가 되는 거죠. 그때는 이제 내성이 없는 거죠, 저항이. 그래서 그 66 챌린지로 태그를 달고 그거를 통해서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막 인증하시고 다 인스타 계정 만드시고 막 이렇게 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제 환경 설정으로 앞으로 제가 이제 그런 1만 보 걷기 그거를 습관으로 들이지 않을까 예, 그래서 좀 더 건강하고, 그래서 이제 독서도 잘하고 건강도 잘 챙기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돌아가면은 좀 더 이제 멋진 그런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도 66 챌린지 같이 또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는 희망 습관이니까 원래 가지고 있는 습관이긴 했지만 조금 더 어드밴스드, 심화하고 싶기에 이제 희망 습관으로 생각을 했어요. 일단은 첫 번째 감사하는 습관. 원래 별로 고마움을 많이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의외로. 그런데 어느 순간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고 있다 보니까 중요한 것들 혹은 사랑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랑 많이 이별을 하게 되는 그런 아픔을 좀 많이 겪어서 할 수 있을 때 그리고 내 옆에 있을 때 고마움을 좀 많이 표현을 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게 남는 거지 않을까 싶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희망하고 싶은 습관은 울지 않기. 되게 좀 단순한데요. 제가 의외로 이성적이지 못하고 감성적이에요. 어떤 부분에서는 굉장히 이성적이지만, 근데 조금 감성이 많은 사람이어서 울지 않는 습관을 좀 많이 기르려고 해요. 왜냐하면 사실 양육을 시작하면서 아이들을 돌보는 게 제 성격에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여전히 힘들어요. 이제 그런데 혼자서 울거든요. 너무 힘들 때. 근데 그거를 아이들한테 들켰나 봐요. 전 몰랐어요. 근데 아이가 이제 말 지금 하기 시작해요. 4살인데 어느 순간 요즘 계속 질문하는 게 엄마 우리 돌보기가 힘들어? 저는 근데 여러분 이게 웃기면서도 제 순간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엄마 우리 돌보는 게 힘들어? 제가 우는 모습, 이렇게 눈물 가끔 흐르든가 설거지하다가 이렇게 눈물이 나는데 이제 그 정도로 아이한테 들켰구나, 혹은 이제 내가 무의식적으로 힘든 것들이 드러나는 것이 아이들이 아는구나 하니까 너무 죄책감에 또 죄책감에 울죠 또. <laughs> 그래서 이제 확언하건대 여러분들 앞에서 좀 확언하고 싶었어요. 저는 앞으로 울지 않는 김혜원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좀 덜 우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은 희망의 희망 습관으로 가지고 있고요. 마지막 하나는 지금 이제 열심히 시작한 지는 1년 정도가 됐는데요. 여러분 미라클 모닝이라고 아실 거예요. 아침에 나만의 success code 6가지를 실천하는 건데요. 제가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침묵을 하고요. 아주 짧은 시간에. 그 다음에 확언을 해요. 나한테 주는 확언 발언 한두 개 정도. 나는 오늘 이런 걸 합니다. 혹은 나는 오늘 이런 사람이야 라고 확언을 하죠. 그 다음에 상상을 해요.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아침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읽기, 쓰기, 운동하는 거. 이 6가지를 사실 혼자 하면 조금 꾸준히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올해 2월 달부터 몇몇 소수의 그룹들을 모집을 해서 같이 인증을 하고 있어요. 저희도 그거를 이제 이런 메모지에다 인증을 하는데요. 사실 이거를 유지하고 싶은 건 왜냐하면 저는 1년에 한 권을 출간을 하기로 스스로 결정했어요. 의외로 출간하는 게 어렵지만 반대로 쉬울 수도 있어요. POD 출판이나 전자책 이런 것도 있으니까요. 읽고 쓰는 사람으로 죽고 싶어요. 그게 제 마지막 소원이고 꿈이고 여전히 그 삶의 이유이고요. 그래서 저는 매일 읽고 매일 써요. 매일 다이어리를 쓰고요. 그다음에 가계부를 매일 씁니다. 저는 돈을 좋아해요. 돈이 더 많이 벌고 싶어요. 그 이유는요. 저는 이 연대들이 이런 공간에 모여서 이런 이야기를 하게끔 만들어주는 지지자가 되고 싶어요. 조금 더 힘 있는 지지자. 근데 그러려면 돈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돈을 여전히 모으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작은 습관인 가계부를 쓰는 거, 가계부를 여전히 써서 자산을 관리를 해서 이제 좋은 땅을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을 만들면 확언하건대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초대할 거예요. 그때 연결이 된다면 이제 웃으면서 제 공간에 와서 저희 공간에서 같이 독서 모임 하고 싶어요. 이상입니다.
네. 다시 한번 무슨 상?
발언상.
네, 성실하게 발언해 주셔서.
열심히 발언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피드백상 우리 회원님.
아.
그러고 보니까 다 3조가 우승조네요.